오늘은 팀을 짜는 날입니다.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이번 팀은 리버풀로 정해졌습니다. 현재 팀 컬러 순위 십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리버풀, 정말 매력있고 감성 넘치는 팀이죠. 제가 아는 리버풀의 이미지는 뭐냐? 대표적으로 이스탄불의 기적이라는 리버풀의 스토리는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이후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 리버풀 팬들은 리중딱이라는 단어 속에 탄압을 당하며 힘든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하지만 그 역경을 이겨내고 클롭 감독이 부임한 후 그들은 많은 것을 이뤄냈죠. 근데 오늘 팀 설명이 왜 이렇게 기냐고요? 그 이유는 바로 첼강딱이라고 탄압받는 지금 언젠간 첼시에도 좋은 날이 올 것 같... 자, 잡소리 그만하고 팀을 한번 짜보도록 합시다. 리버풀 같은 경우엔 처음 해보는데 왜 이 팀이 처음이냐? 리버풀은 공격진도 좋고 미들진도 탄탄한데 항상 막히는 자리가 하나 있죠. 맞습니다. 종결급 센터백이 하나 있지만 그 옆자리가 정말 암울하기 그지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나온 이십사 토츠 코나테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여전히 속가 차이는 좀 나긴 하지만 지푼 찍어서 백이십칠 찍고 속력 신경 안 쓰고 가속력 백이십칠만 놓고 보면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반데이크 짝은 해결됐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팀을 짜봅시다. 현재 들고 있는 비피는 육 조, 육 조로 깔쌈하게 짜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컨셉으로 짤 거냐? 이십사 토츠도 나왔겠다. 현역팀으로 짜보겠습니다. 일단 고급여 키퍼는 못 쓸 것 같으니 라이브 알리송 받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 센터백 한 자리는 반다이크로 박을 건데 상위 시즌은 급여가 너무 높기 때문에 한 이십육 정도 투자를 해주겠습니다. 후보가 하드웍이랑 유로가 있는데 유로는 네덜란드가 아직 안 떨어져서 육화 가격이 좀 비싸네요. 그에 비해 하드웍 육화는 이천억대, 유로가 라부가 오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 빨간 미패는 포기 못하겠군요. 하드웍 육화 박아줍니다. 수미엔 와타루와 메갈리스터를 써줄 생각인데 와타루는 제일 대장인 하드웍 육화를 박아주겠습니다. 속가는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빠따랑 약발은 마음에 듭니다. 옆에는 메갈리스터인지 마칼리스테르인지 아무튼 헷갈리는 이 녀석 이십사 토츠 신상을 박아주겠습니다. 급여가 이십칠인 걸 생각했을 때 빠따나 약발을 보면 제라드가 존나 마렵지만 그래도 미패가 아주 이쁘니 됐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윙은 닥치고 살라 아니겠습니까? 이 형님도 신상인 이십사 토츠 은카를 박아보겠습니다. 스탯이 굉장히 살벌하군요. 급여를 이십구씩이나 처먹는 미친 급여 하마지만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공미는 소부슬러이가 딱 좋겠더군요. 유로와 하드웍 시즌이 있는데 체감이 많이 될 만한 스탯 차이는 아닌 것 같으니 리버풀 미패로 가겠습니다. 처음 나왔을 때 가격이 굉장히 비쌌었는데 드디어 저 같은 놈도 별 생각 없이 살 수 있는 가격이 되었군요. 한 번도 안 써봐서 어떨지 궁금한 선수입니다. 왼쪽 윙은 디아스랑 엘리엇이 있는데 둘이 급여 차이도 일밖에 안 나서 한번 비교를 해봤더니 디아스랑 속가 차이가 너무 납니다.
슈파워 중거리는 엘리엇이 좋은데 그래도 이 정도 속가 차이는 무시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루이스 디아스 에스피엘 칠 카로 박아주겠습니다. 톱자리는 그 쉬운 거 못 넣고 어려운 거 잘 넣는 그분이 생각나네요. 그분 에스피엘 칠 카 사기가 딱 적절할 것 같은데 스탯은 뭐 그냥저냥 하는 것 같지만 이상하게 하나가 쏙 들어가 있습니다. 밸런스가 쏙 들어가 있는데 밸런스가 쏙 들어간 톱도 좀 써본 사람으로서 약간 호러쇼 느낌이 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조타보단 덜 암울한 것 같으니 누네스 칠 카를 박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우풀백은 홈그 아놀드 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왼쪽 풀백에 급여 이십삼을 쓸 수 있는데 급여 이십삼 풀백이 뒤지게 애매하더라고요. 선택지가 두 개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십이 챔스 치미카스를 써서 급여가 일이 남아버리는 불편한 상황을 만들지, 아니면 급여를 다 채우고 지 혼자 드레스 코드 안 맞춰온 초대받지 않은 손님을 넣을지 말이죠. 급여 이십사인 하드웍을 쓰고 다른 곳 일을 낮춰보려고 했지만 복합적인 문제 때문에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둘이 스탯 비교를 해봤는데 로버트슨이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나중에 미패는 제가 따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팀이 완성됐는데 상당히 기대가 되는군요. 돈이 좀 남긴 하는데 여기서 한 선수 강화 단계만 올려도 돈은 거의 끝나더군요. 돈은 나중에 쓰고 이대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선수들 걸어놨는데 마칼 이 녀석 오 카랑 육 카 가격 차이가 생각보다 안 나더라고요. 이 녀석만 육 카 걸어놓고 나머지는 그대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완성된 팀.
그렇게 완성된 팀.
호호호호호, 아주 이쁜 팀이 완성됐습니다. 로버트슨도 미패 적용이 잘 돼있네요. 개인적으로 이 살라가 정말 궁금합니다. 스탯만 보면 엔간한 풀백은 다 털어버릴 것 같은데 퍼터치고 치달 때리면 어떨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리고 현역 케미까지 받게 됐는데 올라가는 스탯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스태미너 커브 슈파워는 정말 알짜배기 같네요. 자, 일단 감독도 바꾸고 유니폼과 등번호까지 바꿔줬으니 한번 이 팀의 퍼포먼스가 어떨지 바로 써봅시다. 첫판 살라가 굉장히 궁금하니 살라 위주로 한번 써볼까요? 스루패스. 이제 안쪽으로 돌파해보겠습니다. 오케이, my mistake. 그렇게 몇 분 뒤 다시 찔러봤습니다. 제디. 호호호, 살라만 썼더니 살라가 공 잡으면 계속 빡세게 달라붙는 상대방. 일단 공격인이 이기는 게 우선 아니겠습니까? 그냥 D. 역시 빠따 스탯이 좋더니 중거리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후 그냥 살라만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게임하듯이 했습니다. 누네스 침투시키고 스루패스. 제디. 좋습니다. 에프디 에프디.
그렇게 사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희 팀에서 제일 비싼 모하메드 살라. 뭔가 활용을 야물딱지게 하고 싶은데 저 자리에선 뭔가 아쉽습니다. 골결도 백삼십육으로 엔간한 스트라이커보다 높은데 이런 걸 활용을 못하니 가성비가 빠진다고 할까요? 그렇게 포메이션을 바꿨습니다.
그렇게 포메이션을 바꿨습니다.
사투투투, 누네스 살라 투톱입니다. 급여도 이십구씩이나 먹고 골결도 낮지 않는데 윙에 쓰긴 너무 아깝다고 생각해서 톱에 놨습니다. 스루패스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받아먹기 때문에 그 강력함이 톱으로 오면 어떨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럼 투톱으로 다시 써보겠습니다. 투톱 첫판 바로 가봅니다. 큐에스 스루패스. 호호호호, 역시 정답은 투톱 같... 호호호호. 이후 육십이 분까지 열심히 해봤지만 아직도 살라는 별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자꾸 아쉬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계속 써봐야겠습니다. 그나저나 요즘 심심풀이로 훈련장에서 딥프리킥을 연습했는데 프리킥으로 한 골이라도 넣어서 다행입니다. 이후 찾아온 역습 찬스, 스루패스를 찔러봤습니다. 살라를 줄까 했지만 그냥 누네스 마무리했습니다. 아직까지 살라는 뭔가 아쉬운 느낌이 납니다. 이후 시작한 다음 판. 오? 뭔가 혈이 뚫린 것 같습니다. 살라 이 녀석 움직임이 나쁘지 않군요. 첫 골 좋습니다. 그렇게 들어온 후반전 다시 한번 살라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제트디. 호호호호호호. 약발 제트디로 가볍게 한 골 추가해줍니다. 이후 찾아온 역습 찬스, 스루패스 지리게 찔러봤습니다. 퍼터. 막판 살라 사용법 드디어 깨달았습니다. 제트디. 왼발 걸리면 키퍼 입장에선 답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용법, 바로 역습 때 Q를 오지게 누르는 거죠. 스루패스. <laughs> 끝났죠? 아우, 못 넣을 뻔했. 마지막은 뉴네스로 장식해줍니다. 제트에스. 제트에스가 잘 들어가긴 하네요. 오늘 팀을 한번 싹 써봤는데 아직까진 나쁘지 않은 것 같지만 적응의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리버풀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 와중에 로버트슨 미패가 제접판이 바뀌었네요. 귀찮으니까 그냥 이대로 쓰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